이렇게 약간 뭉탱이지듯이 진흙처럼 되는데 올라온 순간 바로. 안녕하세요, 실험쌤의 규희쌤입니다. 앞에 영상에서와 같이 물에 넣었을 때는 젖은 모래가 되었다가 또 뺄 때는 이런 모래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처음 봤었는데 이런 모래가 뜨든 인터넷에서 구매가 가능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모래를 10,500원에 구매를 했는데요. 하나, 둘, 셋, 세 가지 색상이 담겼으니까 하나당 한 3,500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과연 이 모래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길래 이렇게 물에 넣었을 때는 금방 젖었다가 또 뺄 때는 한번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이번 실험을 하는데 필요한 준비물입니다. 구매를 했던 이 소수성 모래와 물만 있으면 되는데요. 수조도 있으면 되고 굉장히 간단한 구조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여기 있는 소수성 모래를 물에다가 부어 보면서 어떻게 되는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파랑색, 빨간색, 초록색까지 있어요. 저는 초록색을 좋아하니까 초록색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이쪽에다가 어? 갈아 넣는구나. 벌써 신기해. 이 정도만 잘 봐보면, 오! <laughs> 여기선 진흙, 진짜 진흙 느낌인데 올라오면 바로 또 모래. <laughs> 이렇게 진흙처럼 됐다가 <laughs> 진짜 신기해. 근데 오, 파란색으로도 <laughs> 한번 섞어볼게요. 오, 위에 올라오면 이렇게 그냥 뭉텅이 돼 있던 게 떨어지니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뭉탱이 지듯이 진흙처럼 되는데 올라온 순간 바로
한 번 더 해봐.
진짜 이거 뭔가 홀린 것 같아.
올라가면 완전히 물기가 없어?
없어. 봐봐, 이거 봐.
누나 이거 저거 분홍색 해봐.
그래.
누나도 이쁘게 나온다.
아, 그래?
누나 피부가 진짜 이쁘게 나와.
어, 이거 터져 있어.
터졌어?
그냥 부어볼까? 응. 요거를 해야겠다. 문어 같아. 아, 이게 떠 있는 게 완전히 물이랑 완전히 분리돼서 떠 있네.
왜? 덥나? 그러니까 분리돼서 떠 있는 거야. 그냥 안 붙어.
응. 요걸 찍어봐.
요거를?
여기, 요 부분 진짜 보여?
아, 그 들어가 있는 거?
응. 와, 진짜, 진짜 신기해.
<laughs> 아, 뭔가 진짜 신기하다.
어, 신기해.
이거 저세상 신기함이라니까?
어, 그래도 이렇게 있을 때는 빼면 약간 물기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진짜 물기가 완전히 사라졌네.
응. 응. 응.
신기하다. 어떻게 이러지? 이거는 뭐지? 아, 이거 물방울이야. 봐봐.
어, 물방울이야?
물방울 아니야? 나 이 하얀 게 뭔가 했는데 봐봐, 물방울이야.
어떻게 물방울이 또 저렇게 되지?
물이랑 같이 이렇게 살짝 뜨면.
응. 소수성 모래에 소수성인 식용유를 같이 섞으면 어떻게 될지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식용유를 조금만 넣어줄게요. 한 이 정도 이렇게 하고 아까 좀 남았던 모래를 넣어보겠습니다. 이걸 누나가 할래? <laughs> 아, 확실히 다르다. 뭔가 올라올 때 벌써 가루가 돼야 되는데 묻어서 서로 안 떨어지려고 하는 성질이 딱 보여요. 왜 이렇게 서로 무너져 내리죠, 그냥? 친수성은 물, 그리고 소수성은 기름으로 대표되는 둘이 잘 섞이지 않는 모습을 실험으로 보여주었다가 이렇게 소수성으로 된 모래를 이용해서 직접 친수성인 물과 접촉했다가 접촉하지 않았을 때 극명한 모습을 보여주니 새롭고 또 신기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도 유익한 시간이 되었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